첫 번째로 코코넛 오일인데요. 샤워 후에 바디에 발라주려고 이제 구매했습니다. 그 전에 태국에서 여행 갔다 오다가 코코넛 오일 사왔었는데 그 몸에 발라보니까 좋아가지고 추가로 대용량을 구매했어요. 그 다음 벌꿀이에요. 저는 새우볶음이나 아니면 새우볶음이나 멸치볶음을 할 때 설탕 대신 벌꿀을 사용하거든요. 엄마가 알려주신 레시피인데 벌꿀을 넣으면 조금 더 맛있는 느낌이 들어서 벌꿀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벌꿀 중에서는 아카시아 벌꿀은 향이 진해서 반찬에 넣기에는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카시아 벌꿀 말고 그냥 일반 벌꿀을 사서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 황태채예요. 황태채는 미역국을 많이 해먹는데요. 물론 이제 소고기를 넣거나 이제 바지락을 넣어서 미역국을 해먹기도 하는데 신선식품이 없을 때는 황태채로 미역국을 만들면 어, 재료가 없을 때 유용하더라고요. 그 다음은 초콜릿이에요. 저는 초콜릿을 못 먹지만 남편이 초콜릿을 가끔 먹어서 할인하고 있어서 한번 사와 봤습니다. 그 다음은 두부예요. 저는 풀무원을 조금 선호하는 편인데요. 어머니 영향이 큰 것 같아요. 풀무원 제품 많이 사용하셨는데 저도 알게 모르게 장보다 보면은 풀무원 제품을 고르고 있더라고요. 요즘 집에서 많이 생활하다 보니까 크고 단단한 두부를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은 닭봉이에요. 닭봉에 양념을 해서 에어프라이에 구우면 치킨을 시켜 먹지 않아도 집에서 좋은 간식이나 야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돼지고기는 좀 얇게 썰어진 제육볶음용 앞다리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냥 구워 먹기도 편하고 불고기나 제육볶음을 해도 되고 또는 잘라가지고 김치찌개를 해 먹기도 해요.
그 다음 잘라져 있지 않은 갈비살이에요. 이 갈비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구워 먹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소고기 중에서 갈비살, 부채살 등등을 이제 먹는데 갈비살이 제 입맛에 제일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고기에서는 갈비살을 구매해 왔습니다. 그 다음은 냉동새우예요. 냉동새우고 이제 꼬리가 없는 제품이에요. 새우는 제가 이제 호박나물을 해 먹거나 아니면 라면에 넣어 먹기도 하고 그냥 고기를 구울 때 옆에 같이 구워 먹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고기보다도 좀 비싼 재료지만 꼭 끊기지 않고 집에서 꼭 구매하는 재료예요. 그 다음은 김이에요. 김은 그때그때 할인하는 걸 봐서 구매를 하는 편이기는 한데 요즘은 비비고나 풀무원 제품을 대부분 구매하고 있고요. 그래서 둘 중에 할인하는 제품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행을 갔다가 이 제품이 굉장히 유명한 라면이란 걸 알게 됐었어요. 그 이후로 한번 사 먹어봤는데 맛있어서 다시 한번 샀습니다. 집에서 가장 많이 끓여 먹는 라면이에요. 크기가 작고 면이 맛있어가지고 이 제품을 많이 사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서 좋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처음 사본 제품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피검사로 알레르기 검사를 했었는데 알레르기 검사 결과 우유랑 계란에 알레르기 증상이 조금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유랑 계란이 안 들어간 제품을 사실 빵이나 일반 가공식품에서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이제 비건 식품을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제 계란이랑 우유가 안 들어간 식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뒷면을 확인하니 이제 알레르기가 발생하는 이제 재료들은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우유랑 계란이 없어서 구매하게 됐어요. 그래서 새로 도전한 라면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매한 상품은 당근이에요. 당근은 씻어 나온 제품도 있고 지금 마트에 가보니까 한 2kg 단위로 박스로 파는 제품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씻어 나온 당근은 잘 사지 않는 편이고 이제 흑당근을 사는 편인데 흑당근에서 이제 가격 비교를 해서 조금 더 저렴한 제품을 구매해 왔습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대형마트에서 장을 본다고 해도 3만 원에서 4만 원 선을 잘 넘기지 않았었는데 요즘은 시국이 시국인지라 한번 갈 때 조금 대용량으로 그 다음에 한꺼번에 구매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모두 다 즐거운 식사하시고 건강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